어? 오늘 청소 당번은 파닥인데 왜 안 오지?
하고 놀면 될까?
잊어버렸나? 아? <laughs> 파닥아!
아, 아로미!
청소하러 왔구나?
아, 뭐, 청소?
어? 너 오늘 청소 당번인 거 몰라? 빨리 청소해.
어이?
응?
아이, 놀러 가려고 했는데.
자, 빨리 해.
청소 안 하는 방법이 없을까? 거짓말! 아, 저기 말이야. 아로미, 있잖아. 아이고!
아, 파닥아, 왜 그래?
어지러워.
파닥아!
아이고, 내가 오늘 너무 아파. 배도 아프고, 머리도.
어떡하지? 많이 아파, 파닥아?
걷기도 힘들어.
안 되겠다. 얼른 집에 가. 오늘은 청소 내가 대신해줄게.
아싸! 고마워, 아로미.
뭘, 내가 데려다 줄까?
아니야, 나 혼자 갈 수 있어.
그래. 그럼 조심해서 가. 몸조리 잘하고.
그래, 아로미, 고마워. 아! 아이고, 아파라. 파닥파닥 재밌다. 거짓말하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데. <laughs> 아, 파닥파닥.
이건 독수리야. 독수리 날개는 이렇게 길어.
아니야. 날개가 그렇게 길 리가 없어. 내 날개보다 너무 길다고. 그건 가짜야.
뭐? <laughs> 파닥이 넌 독수리가 아니고 닭이야, 닭. 독수리는 새 중에 왕이고 그것도 몰라?
아니, 아는 거 많다고 잘난 척 좀 하지 마, 파닥. 그리고 토리 너도 독수리가 아닌 건 마찬가지잖아, 파닥.
<laughs> 그래, 나도 독수리는 아니야. 하지만 난 하늘을 날 수는 있어. 너랑은 달라. 날개가 있어도 날지 못하는 파닥이 너랑은 다르단 말이야. 알아? 난 하늘을 날 수는 있어. 너랑은 달라. 날개가 있어도 날지 못하는 파닥이 너랑은 다르단 말이야.
차차차차! 활활활! 어디?
자! 헐, 헐! 헐, 헐, 헐! 야! 엄마야! 아이고! 아이고! 아휴, 춤도 못 추고 노래도 못하지, 요리도 못하지, 짠! 발명도 못하지. 내가 잘하는 게 도대체 뭐냐고요. <laughs> 파닥아, 넌 잘하는 게 뭐냐? 없다. 하나도 없어. 아휴, 아무 쓸모없는 내 날개. 나도 하늘을 날고 싶은데. 아! 코코몽!
<laughs> 뭐? 날개가 독수리처럼 변하느냐? <laughs> 농담이지?
아, 아니야.
<laughs> 아우, 파닥아, 날개가 독수리처럼 변하게 되는 약을 만들어 달라는 건 말이 안 돼.
아이, 그럼 토리처럼 똑똑해지는 약은 그것도 안 되는 거야?
아? 안 돼.
캐로처럼 노래나 춤을 잘하게 되는 약도 안 돼? 아그리처럼 요리를 잘하게 되는 약이나 코코몽처럼 발명을 잘하게 되는 약도 안 되는 거야?
도대체 그런 게 왜 필요해?
나도 잘하는 게 있으면 좋겠어.
뭐?
재주도 하나 없고 날개가 있어도 하늘도 못 날잖아.
그런 약은 만들 수 없지만 파닥이 네가 하늘을 날 수 있게 해줄 순 있어.
정말? 와, 아이고 좋아라.
따라와. 내가 너를 하늘을 나는 독수리로 만들어주지. 다 됐어. 가자. 라다라따라. 파닥아, 발을 굴러봐. 이렇게.
어이구.
이상하다. 이 정도면 떠올라야 되는데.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코코몽?
바람을 더 넣어볼까? 와, 이건 비행 로켓이야. 이제 독수리처럼 멋지게 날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laughs> 자, 출발! 자, 이걸 한 번 누르면 출발이고 두 번 누르면 멈추는 거야.
어디?
와, 난다, 날아! 와, 너무 높아! 고장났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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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바닥이 살려!
괜찮니, 파닥아?
고래를 잡으러 호수에 갈까나 상어를 잡으러 호수에 갈까나.
바닥바닥!
어? 어? 응?
빨리, 빨리 가야 돼!
어?
아, 파닥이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탈이야.
<laughs> 그래.
<laughs>
<laughs>
바닥바닥! 제일 큰 걸 잡아야 돼! 어디가 좋을까? 아, 저기다!
파닥아, 조심해.
야호! 좋았어! 물고기 많이 잡아야지!
이야, 경치 너무 좋다. 어디가 좋을까?
왜 안 펴지지?
어, 파닥아, 물고기를 잡아야지. 저건 둘이 코잖아.
아니, 이런 실수! <laughs> 그럼 다시! 와, 걸렸다, 크다!
이번에도 둘이 머리에 걸렸잖아.
미안. 자, 이제 물고기 왕창 잡을 거야. 바다. 낚싯대가. 나 어떡해?
<laughs> 어, 코코몽, 네 낚싯대 좀 봐.
<laughs> 어, 왔다. 야, 오라, 놓쳤잖아. 네. 좋아. 자, 에이, 또야.
기다려야 돼. 서둘지 말고 기다렸다 올려야 해.
너나 그렇게 해.
어?
어? 잡혔다, 잡혔어. 빨리 들어올려.
아니, 좀 더 기다려야 돼. 후쭈!
바다! 내가 잡을 거야! 거기서! 서라!
멈춰, 물고기!
바다가 너까지 뛰어들면 어떡해?
나도 물고기 잡고 싶어.
서둘러!
깜짝이야! 뭐야, 무슨 일이야?
내 콩아, 너 때문에 발이 걸렸잖아.
뭐야, 네가 날 밀었잖아.
너 때문이야.
놀란 건 난데 왜 니들끼리 그래?
파닥아, 큰일 났어. 캐론의 당근밭에 괴물이 나타났대.
뭐? 괴물?
그래, 괴물이야. 털이 잔뜩 덮여있고 뾰족한 발톱으로 굴을 파고 다니는데 얼마나 빠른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쩌면 파닥이네 풀밭으로 올지도 모른다고.
모두 잡혀먹히기 전에 애들한테 알려줘야 돼.
네가 달리기를 잘하니까 어서 둘이한테 가서 도움을 청해.
둘이? 알았어. 갈게.
바다가 그쪽이 아니야. 둘이 집은 저쪽이야.
저쪽. 알았어. 바람보다 더 빨리 갔다 올게. 간다.
어?
괴물이야!
아침부터 무슨 일이지?
큰일 났어. 마을에 이따만한 괴물이 나타났대.
뭐? 그 괴물?
털복숭이에 커다란 이빨이 달려있고.
뭐?
뾰족한 발톱으로 캐론의 당근밭에 쑥대밭으로 만들었대.
그 괴물이 어디 있는데?
몰라. 아로미네 정원도 망가뜨리고.
뭐? 아로미가?
도와줘!
안 되겠다. 아로미가 위험해. 아로미야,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 애들을 불러 모아야겠다. 빠다!